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내 SUV 시장을 살펴보면 차박, 여행, 각종 레저 활동이 많아지면서 SUV의 인기는 해를 거듭할수록 준중형뿐만 아니라 중형, 대형 가릴 것 없이 SUV 신차들이 자동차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중고차 시장에서도 이어지면서 중고차 가격 방어 역시 훌륭한 가격 방어를 보여주는 등 SUV의 인기는 신차 및 중고차 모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SUV의 인기가 치솟은 이유로는 여가 생활의 영향도 있겠지만 한 체급 위의 크기와 최신 사양을 두루 갖춘 소형 SUV들이 대거 출시를 시작으로 최근에는 제네시스 GV80나 GV70 등 실용성을 갖춘 저가형부터 프리미엄 SUV까지 SUV 차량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선택폭이 커진 것도 한몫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SUV 속에서 틈새 공략을 위해 내년 상반기에 국내 출시 예정인 이 차량, 여러분은 혹시 소형 SUV보다 더 작은 SUV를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자동차가 2022년 상반기 출시 목표로 개발 중인 코드네임 AX1은 나름 우여곡절이 많은 SUV입니다. 기존 생산 설비와 숙련된 생산 인력을 갖춰진 울산 공장이 아닌 광주에서 양산이 될 차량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울산 공장이 아닌 광주 공장에서 차량이 생산된 배경으로는 그동안 현대차 노사 갈등을 통해 고비용과 저효율 등 여러 구조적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행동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탄생하게 된 기업이 바로 광주 글로벌모터스가 되겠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기업은 노사 민정이 합심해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물론 차량의 모든 연구 및 개발을 이 회사가 주도하는 건 아닙니다. 코드네임 AX1은 현대자동차에서 차량 연구와 개발, 그리고 판매를 담당하지만 광주 글로벌모터스는 생산을 담당하는 구조로 나뉘게 되겠습니다. 즉, 현대자동차는 차를 많이 팔아야 수익을 남기는 반면 광주 글로벌모터스는 차량을 생산함으로써 수익을 발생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벌써 코드네임 AX1이 출시가 되면 흥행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감출 수 없겠는데요.
연구 개발 단계 전부터 SUV 시장의 인기는 높았을 뿐더러 최근 코로나19로 인한 불경기 속에서도 SUV에 대한 인기는 더욱 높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최근 트렌드인 차박 및 레저, 여행 등 1인 라이프 생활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조건을 갖췄으며 무엇보다도 경제적 측면에서도 저렴한 차량 가격과 각종 경차 혜택, 그리고 더 나아가 중고차 가격 방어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코드네임 AX1 실물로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히 한 단계 윗급인 베뉴보다는 작은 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느낌은 확실히 모닝과 비슷하면서도 한층 커진 차체와 높은 차량 전고는 레이와도 비슷한 감이 있겠습니다. 즉, 모닝과 레이의 장점을 결합시킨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베뉴보다 조금은 작은 듯한 느낌은 떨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차량의 제원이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경차 기준을 만족하기 위해 전장은 3600mm, 너비는 1600mm, 높이는 2000mm 이내로 만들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만 외형을 보면 알겠지만 제한이 없는 전고 부분에서는 레이만큼의 전고를 적용시킨 것 같습니다. 차량 전면 디자인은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 등을 분리시켜 현대자동차의 패밀리 룩을 적용시킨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면 원형 헤드램프 디자인은 한층 더 콤팩트한 느낌을 선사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최근 현대에 적용되고 있는 다이아몬드 패턴 그릴과 더불어 아이오닉5의 본넷처럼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며 차량의 정면 곡선과 직선을 부각시킬 수 있는 clamshell 본넷이 적용된 모습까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 차량의 측면 디자인을 살펴보면 재미있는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1열과 2열 도어가 계단식 형태로 나뉘게 되어 있는데요. 1열보다는 2열 도어의 높이가 높게 디자인되었는데 상당히 독특한 디자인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C필러에 위치한 도어 핸들은 마치 벨로스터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벨로스터가 나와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벨로스터의 2열 공간은 오른쪽에서만 내릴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서 혹시 이 차량도 한쪽에서만 내려야 하는 게 아닌가 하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다행히 이 차량은 양쪽에서 내릴 수 있게 디자인이 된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경형 SUV답게 최대한 공간 활용을 위해 디자인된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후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후면부 역시 원형 테일램프가 적용됨에 따라 차량의 디자인에 일체감을 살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후측방 센서가 적용됨에 따라 각종 주행 안전 및 편의 사양까지 적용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앞 타이어의 사이즈는 205에 45, 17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휠 디자인에 있어서 많은 분들의 취향을 저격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마음에 쏙 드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의 powertrain은 과연 어떨까요? 이 차량의 powertrain은 1.0 MPI 모델로 추정되지만 배기구 형태로 볼 때 1.0 MPI 터보 모델 적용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도 배기량이 1000cc 이내이기 때문에 1년에 내는 세금은 약 10만원 정도로 경제성을 갖춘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현대자동차가 출시하려는 경형 SUV의 강점은 취득세 면제, 유류세 환급 등 경차에게 주어지는 혜택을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때문에 경차 시장뿐만 아니라 소형 SUV 시장의 틈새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전략적 차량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한편 코드네임 AX1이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로는 바로 전기차 모델이 출시될 가능성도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의 출시는 내부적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판매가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추후 확인을 통해 후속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코드네임 AX1의 실내 상품성은 최신 트렌드에 맞게 미래지향적인 실내 모습을 갖췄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